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저는 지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민군입니다.
재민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not을 이용한 표현들 공부했었잖아요.
네. 네.
음, 기억나죠? Not 하면 뭐뭐가 아니다 였어요. 이번 시간은 뭐 비슷한 녀석이에요. not의 친구입니다. No라고 하는 녀석을 활용한 표현들 좀 익혀볼게요. No는 뭐예요? No.
싫다.
No가 싫다야?
No.
<laughs> Yes, no 할 때 아니요 라는 뜻이죠.
아, 아니요. 아, 아니요.
부정을 할 때 하는 거죠. 어, 싫다는 I don't like you예요. I don't like you.
음, 음, 음.
I hate you. 어, 이런 거죠. 어, 영어를 왜 이렇게 못해? I hate you. <laughs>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게 좋아요, 싫어요고요. 아니에요. 이런 얘기, 아니에요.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실수를 했거나 상대방한테 미안한 일을 어, 이제 했을 때 영어로 뭐라 그래요? 미안해.
Sorry.
Sorry, I'm sorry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I'm, I'm sorry. I'm sorry. 그러면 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That's okay.
어, that's okay. 좋아요. That's okay. That's okay. 좋고요. 어, 괜찮아. 괜찮아의 뜻으로 that's okay만큼 많이 쓰는 표현으로 no problem, no problem 이게 있어요.
음,
No problem은 직역하면 뭐예요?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다. 문제가 아니다는 얘기예요. 문제 아니야 이런 얘기예요. 문제 아니다. 문제 없다. 그러니까 괜찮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음, 다시 한번요. Oh, I'm sorry 했을 때 oh, that's okay. 어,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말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 no prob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는데 no problem. no를 앞에 붙여서 문제될 거 아니야. 문제 아니야. 문제 아니야. No problem. 괜찮아. 뜻이 되고요. No problem 하고 비슷한 느낌의 단어가 또 있어요. No worries.
음,
Don't worry. Be happy. 알아요? Worry.
네.
Worry 하면 뭐예요?
걱정.
걱정하다. 동사를 쓰면 걱정하다고 명사를 쓰면 걱정, 근심이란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no worries, no worries. 이렇게 복수 형태, worry의 복수 형태를 쓰면 그것도 걱정하지 마. 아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런 뜻으로 no problem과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알겠어요?
네.
No worries, no worries, 아예 괜찮아. 걱정하지 마. 이런 느낌으로 no worries, no worrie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쉽죠?
네.
아, no의 특징은 뭐냐면 no 다음에는 그 다음에 명사가 와요.
음,
No problem, no worries. 아이 걱정하지 마. 괜찮아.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제 thank you라고 하는 것도 I'm sorry 했는데 thank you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 그죠?
음.
어, 어, thank you 그러면 뭐라고 답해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어, 이것도 잘 알아. 어, 대표님도 잘 아는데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있어요. You're welcome 있고, 아, you're welcome 대신에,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중에서 no big deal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음.
뭐라고요?
No big deal.
No big deal. Big deal이 뭐겠어요? Big deal.
큰
Deal 한다. 우리가 뭐 deal 한다 그러잖아요. 거래를 deal 이라고 그래요.
거래, 거래.
그러니까 big deal이니까 말 그대로 큰 거래인데 큰 거래가 아니야. 뭐야 이게? No big deal. 대단한 일 아니야 라는 얘기입니다. 대단한 일 아니야. 아유, 아유 고마워. 아유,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 No big deal. No big deal. 많이 쓰는 말이에요. 뭐라고 한다고요?
No big deal.
No big deal. No big deal. 이 표현 좀 기억해 주시고 이런 표현도 조금 비슷한 느낌 있는 거 no sweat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No sweat. No sweat. Sweat가 뭔지 알아요? Sweat.
졌다.
젖다? 그건 wet죠. 아, wet가 젖은이죠.
아, 음.
젖은. 아, 그렇죠. 아, 얼핏 맞출 뻔 했는데. <laughs> 어, 음료 이름에 있어요. 음료 이름. Sweat. 있잖아, 이거. 포카리.
아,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그 sweat가 뭐예요? Sweat가 땀이란 뜻이에요. 땀.
아, 땀.
땀 났을 때 마시는 음료가 포카리, 포카리 스웨트잖아. 포카리 스웨트. 그래서 아, no sweat, no sweat 하면 이게 땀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네.
어, 이거 뭐 내가 뭐 대단한 일 한 것도 아닌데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thank you 하면 어, you're welcome 써도 되고요. No big deal, no sweat. 아이 뭐 대단히 한 것도 없는데 뭐. 아이 뭐 대단한 거 아닌데 뭐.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됐죠?
네.
네. 아, 그러니까 no를 딱 앞에 붙여서 no 다음에 명사를 붙여서 딱 두 단어로 또는 세 단어로 아, 이런 뜻을 전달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 자, 계속 갑니다. 어, 막 그냥 급하게 서둘러. 어? 어 공항에 빨리 가야 되는데 막 서두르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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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간 천천히 있으니까 서두르지 마. 서두를 필요 없어. 이런 느낌으로 쓰는 말. No를 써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No faster.
No faster. 어, 좋아요. 아, 좋은데 그 서두름이란 뜻으로 hurry, hurry 라고 하는 단어 있죠. 뭐 우리 hurry up, hurry up 많이 들어봤잖아요.
음, 음.
그죠?
네네네.
Hurry 하면 이게 서두름이라는 뜻의 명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no hurry, no hurry 그러면 아유 천천히 해. 서둘 거 없어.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됐어요?
네.
어, 되게 많아요. 이거, 이거 말고도. 예를 들면 No offense, no offense 이런 표현도 있어요. 이게 좀 어렵죠?
아, 네.
아, offense는 원래 뭐냐면 농구 좋아하지 않나?
좋아요, 좀.
그러면 무슨 뭐 그 공격자 파울을 뭐라 그래? 공격자 파울.
Offense power.
Offense 파울이에요. 그 offense예요.
아,
Offense가 뭐냐면 공격이란 뜻이거든요. 공격. 그러니까 no offense니까 무슨 뜻일 것 같아요? No offense. No offense. 공격하지 마.
공, 공격,
공격이 없어? 자, 생각이 안 나죠? 그러니까 어?
서두르지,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라 no hurry였고 no offense. 공격. 공격이 없어. 공격이 없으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너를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말은 아니야. 이런 얘기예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거 미드나 영화 보시면 되게 많이 나오는 대사거든요. No offense. No offense. 이게 뭐라고요? 내가 너를 상처 주려고 공격하려고 하는 말 아니야 하면서 상대방한테 상처 주는 말 하기 전에 하는 말이야.
아, 음,
어, 이 얘기 딱 들으면 아, 이 녀석이 나한테 지금 좀 안 좋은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구나.
음.
무슨 알겠죠?
네네네.
어? 어, 재민군한테 뭘 얘기할 수 있을까? 어, no offense 해놓고 어, 너무 상처받지 마. 재민아, 넌 정말 머리숱이 많구나. <laughs> 뭐 이런 얘기야. 그럼 상처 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안 받아? 오, 쿨한 척 하는데? 예. 그래서 재미난 게 미국에서 이제 막 이렇게 뭐 설문조사 같은 거 하잖아요. 상대방에게 들었을 때 가장 기분 나쁜 말 이 위야. No offense가.
음,
어, 이 말 들으면 기분 나쁜 말을 하니까.
음,
아, 뭐 이런 말 해도 좀 그런데 이런 말이야, 우리말로.
음.
어, 이런 말이 좀 그런데 딱 요게 영어로 뭐라고요?
No offense.
No offense. No offense. 이겁니다. 아시겠죠? No offense 한 다음에 어, 험담까지는 아니지만 상대방이 들었을 때 상처받는 말을 그 다음에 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에요. 에? 그럼 뭐 그냥 참고로 일 위는 뭐였을까요? 일 위. 미국 사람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 일 위.
욕이요.
욕 아니에요. 욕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말 중에 <clears throat> whatever, whatever 이런 단어가 있어요.
아, 어,
Whatever. 그거는 이제 뭐 그러든지 말든지 이 정도 느낌이야. 약간 투명성.
음,
아유, 뭐 그러든지 말든지.
음,
그런 얘기 들으면 좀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일 위가 whatever, 이 위가 no offense라고 제가 어디서 본 거예요. 뭐 그런 조사는 매번 결과가 다르니까. 예, 아무튼 아, 이런 말은 아, 또 쓸 때 좀 조심을 하시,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알아볼게요. No 들어가는 거. <clears throat> 이런 상황 있잖아. 어, 나, 어, 아우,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다. 엄마 뭐라 그래? 에이구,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 녀석아. 그렇게, 어? 늦게까지 말이야. 친구들하고 말이야. 어? 어? 뭐 이렇게 하고 왔으니 피곤한 게 당연하지. 아유, 당연하지.
Um,
Um,
no tired.
no tired. <laughs> 당연하지. 당연하지를 영어로 하라니까 무슨 no tired야, 임마.
Um,
<laughs> um은, um은, 아유, 검문만 들어가지고 um만 잘해, um만. 음, 놀라움.
uh,
놀라움을 영어로 뭐라 그래?
no surprise.
No. <laughs> 그 여자, 그 히어로도 있는데.
No wonder.
그렇죠. No wonder입니다. Wonder. Wonder가 놀라움이에요. 그래서 no wonder 그래요. No wonder. 아, no surprise 쓰면 안 돼요. 그렇게 잘 안 쓰는 거예요. 예, 그냥 우리가 관용적 많이 쓸 때 no wonder, no wonder, no wonder 여기까지 안 쓰면 궁금할 게 없구나. 놀라울 게 없구나. 당연하지. 이런 얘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방금 상황 들어드렸어요. 어, 너무 피곤해. No wonder. 아이고, 당연히 필요하지. 어저께 그렇게 어? 늦게까지 말이야 놀고 늦게 들어왔으니까 피곤하지. No wonder. 너무 당연하지. No wonder예요. 쓸 수 있으시겠죠?
네.
No wonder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No라고 하는 녀석을 명사 앞에 붙여서 표현하는 녀석들입니다. 자, I'm sorry 했어요. I'm sorry. 미안해. 뭐라 답할 수 있어요? 아유, 괜찮아.
No problem.
No problem. 또
No,
걱정 아닌 거? 걱정 아닌 거 아니야.
no worries.
No worries. No worries. Oh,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You're welcome. 네, you're welcome 말고 no.
No,
대단한 거 아니야. No.
no,
No. 큰 거, 큰 거.
no big deal.
그렇죠. No big deal. 또는 어, 땀, 어, 땀 흘리지 않았어.
No sweat.
No sweat. 어우, 잘했어요. 어유, 아유, 바쁘지 않아, 바쁘지 않아. Take your time. 아, 바쁘지 않아.
No
No.
busy. Ah, no,
네. 아유, 서두르지 않아도 돼. 했잖아. Hurry up, hurry up.
no hurry.
No hurry. 잘했습니다. 이거 뭐 거의 억지 춘향급으로. <laughs> 네, no hurry 있었고요. 또 마지막으로 했던 게, 아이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음, 저 모태솔로예요. 뭐라 그래? 저 모태솔로예요.
No,
No. 놀라움.
no wonder.
창창창. 그렇죠. No wonder. 아유, 아유, 당연하지. 그죠? 어? 아유, 모태솔로 할 만하다. 예, 그러면 한번 하면 안 되겠죠?
네.
이게 들으면 안 돼요. 그때, 아이씨, 딱 보니까 당연하겠구나. 음, 나쁜 녀석이네. 험담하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no wonder. 아이고, 당연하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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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뭐해. 당연한데, 너무나. No wonder까지 알아봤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려운 거 없잖아요. no에다가 명사 붙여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뭔 말하는 거냐? <laughs> 예. 여러분들 오늘 배운 표현 no 다음에 명사 들어간 표현들 앞으로 요긴하게 잘 쓰실 겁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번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